여러분, 혹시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 갑자기 살이 빠지거나 아무리 먹어도 체중이 늘지 않아서 고민하시는 경우들이 있나요? 실제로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십니다. 특히 제1형 당뇨병 환자들의 경우 진단 전 몇 개월 동안 10kg에서 20kg까지 급격히 체중이 감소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제2형 당뇨병도 병이 진행되면서 예상치 못한 체중 감소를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은 당뇨 환자에게 체중 감소가 일어나는 의학적 원인부터 건강하게 체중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엔오 박원입니다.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이 자주 경험하지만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체중 감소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상태에서 우리 몸이 어떻게 체중을 유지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은 소화되어 포도당으로 변환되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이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운반해서 에너지로 사용하게 됩니다. 남은 에너지는 지방이나 글루코겐 형태로 저장되어 체중이 유지되죠. 하지만 당뇨병이 있으면 이 과정에 문제가 생깁니다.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고 혈액에 계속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이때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판단해서 기존에 저장된 지방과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당뇨 환자에게 체중 감소가 일어나는 기본 원리입니다. 제1형 당뇨병의 경우 체중 감소가 더욱 극적으로 나타납니다. 제1형 당뇨병은 자가면역 반응으로 인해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되어 인슐린을 거의 생산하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인슐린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면 혈중 포도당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지만 세포들은 이 포도당을 전혀 이용할 수 없어요. 마치 사막에서 목이 마른데도 물이 바로 앞에 있지만 마실 수 없는 것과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비상계획을 가동합니다. 먼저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분해하고 그 다음에는 근육의 단백질을 분해해서 아미노산을 포도당으로 변환합니다. 동시에 지방 조직도 분해되어 지방산과 케톤체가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량과 지방량이 급격히 감소하게 되어 몇 주에서 몇 달 사이에 10kg에서 20kg까지 체중 감소가 일어날 수 있어요. 또한 케톤체가 증가하면 식욕도 떨어져서 음식 섭취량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제2형 당뇨병의 경우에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초기에는 대부분 과체중이나 비만 상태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병이 진행되면서 점진적인 체중 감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2형 당뇨병의 초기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주된 문제입니다. 인슐린은 분비되지만 세포들이 인슐린에 반응하지 않아서 포도당 이용이 어려워지죠. 이 시기에는 췌장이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려고 노력하면서 체중이 오히려 늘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췌장의 베타세포들이 지쳐서 인슐린 분비 능력이 점점 떨어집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제1형 당뇨병과 유사한 체중 감소 메커니즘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또한 제2형 당뇨병 환자는 만성 염증 상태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로 인해 근육 단백질 합성이 감소하고 분해가 증가해서 근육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의 당뇨 환자에게서는 근감소증과 함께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당뇨 환자의 체중 감소에는 고혈당 자체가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혈당이 180 이상으로 높아지면 신장의 포도당 재흡수 능력을 초과하게 되어 소변으로 포도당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포도당 1g은 4kcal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하루에 100g에서 200g의 포도당이 소변으로 빠져나간다면 400에서 800kcal의 에너지를 그냥 잃어버리는 것과 같아요. 이는 밥 2그릇에서 3그릇에 해당하는 칼로리입니다. 또한 포도당이 소변으로 빠져나갈 때는 삼투압 때문에 많은 양의 물도 함께 빠져나갑니다. 이로 인해 탈수가 발생하고 체중이 더욱 감소하게 되죠. 심한 경우에는 하루에 3리터에서 4리터의 소변을 보게 되면서 수분 손실만으로도 상당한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어요. 게다가 잦은 소변으로 인한 수면 방해, 탈수로 인한 피로감 등이 식욕을 떨어뜨려서 음식 섭취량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체중 감소가 가속화되는 거죠. 당뇨병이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합병증들도 체중 감소에 기여합니다. 가장 흔한 것이 당뇨병성 위마비입니다. 고혈당이 지속되면 위장관의 자율신경이 손상되어 위의 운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음식이 위에 오래 머물면서 복부 팽만감, 조기 포만감, 메스꺼움, 구토 등이 나타나요. 당연히 음식 섭취량이 줄어들고 체중 감소로 이어집니다. 또한 당뇨병성 신증이 진행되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근육량 감소와 부종이 동시에 나타날 수 있어요.
겉보기에는 부종 때문에 체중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근육량이 감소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당뇨병성 신경병증으로 인한 만성 통증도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 근육 분해를 촉진하고 식욕을 떨어뜨립니다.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져서 잦은 감염을 겪게 되면 염증 반응으로 인해 근육 손실이 가속화되기도 해요. 우울증이나 불안감 같은 정신적 합병증도 식욕 부진과 체중 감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의 체중 감소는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우려되는 것은 근육량 감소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포도당 저장고이자 소비처인데 근육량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또한 근육량 감소는 기초대사율을 떨어뜨려서 조금만 먹어도 체중이 늘고 조금만 덜 먹어도 체중이 빠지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면역력도 크게 악화됩니다. 영양 부족 상태에서는 백혈구 기능도 떨어지고 상처 치유도 늦어져서 당뇨족이나 욕창 같은 합병증 위험이 높아져요. 특히 수술이나 감염 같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회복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골밀도도 감소해서 골절 위험이 증가하고 심혈관 위험도 높아집니다. 체중이 너무 많이 빠지면 케톤산증이라는 응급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는 의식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또한 과도한 체중 감소는 정신적으로도 큰 스트레스가 되어 우울증이나 불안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체중을 건강하게 회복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철저한 혈당 조절입니다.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체중 증가는 어렵거든요. 혈당 목표는 공복혈당 120 이하, 식후 2시간 혈당 150 이하, 당화혈색소 6% 이하를 목표로 하시면 좋습니다. 혈당 조절과 함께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도 중요해요. 이들이 잘 조절되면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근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혈당 측정을 통해 식사와 운동에 따른 혈당 변화를 파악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체중 회복을 위한 영양요법은 단순히 칼로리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우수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해야 해요. 근육량 회복을 위해서는 체중 1kg당 1.2에서 1.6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60kg의 성인이라면 하루에 72g에서 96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죠. 좋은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닭가슴살, 생선, 계란, 두부, 콩 등이 있어요. 탄수화물은 복합 탄수화물 위주로 섭취하되 혈당 상승을 고려해서 적절한 양을 나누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현미, 잡곡, 고구마, 콩 등이 도움이 됩니다. 지방도 필수적인 영양소이므로 올리브오일, 견과류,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을 적절히 섭취해야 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중요해요.
특히 비타민 D, 아연, 마그네슘은 근육 합성과 면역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사 횟수를 늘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2번에서 3번 과식하는 것보다는 하루 5번에서 6번 적당량의 식사를 통해서 혈당 변동을 줄이고 전체 칼로리 섭취를 늘릴 수 있어요. 적절한 운동은 체중 회복과 근육량 증가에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의 운동은 신중하게 계획되어야 해요. 먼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며, 근력 운동은 직접적으로 근육량을 늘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은 주 2회에서 3회 각 근육군을 48시간 간격으로 운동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중량으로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스쿼트, 푸시업, 플랭크 같은 기본적인 운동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유산소 운동은 주 3회에서 5회, 한 번에 30분에서 40분 정도가 적당해요. 빠른 걸음으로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좋습니다. 오늘 당뇨 환자의 체중 감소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봤습니다. 핵심을 정리하면 당뇨 환자의 체중 감소는 인슐린 부족이나 인슐린 기능 저하로 인한 에너지 대사 장애가 주된 원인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혈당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이 병행되어야 효과적인 체중 회복이 가능해요. 특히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을 통한 근육량 증가에 집중하시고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체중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으므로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정기적인 의료진 상담을 통해 개인별 맞춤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해요. 건강한 체중 회복을 통해 더 나은 삶의 질을 되찾으시길 응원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